경북 김천시가 차별화 된 즐길거리와 볼거리를 통해 관광객들이 1박 2일 동안 머물다 가는 체류형 관광도시로 탈바꿈했습니다. 기존의 관광자원을 적극 마케팅하고 새로운 자원을 발굴하기 위한 노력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탁 트인 호수 위로 길게 놓인 출렁다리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아슬아슬 걸음을 내딛다 보면 짜릿한 짚 와이어와 스카이워크 체험이 관광객들을 기다립니다. 출렁다리는 밤이 되면 30여 정의 조명들이 불을 밝히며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합니다. 특히 직지문화공원의 경관 조명과 사명대사공원 내 평화의 탑은 국내 대표 야경 명소로 꼽힙니다. 김천의 명산 황악산과 직지사를 연계해 문화, 생태, 체험형 관광지로 거듭난 사명대사공원은 김천의 큰 자랑거리입니다.
공기도 좋고 직장생활 하는데 가족끼리 1박 2일에 오니까 사명대사공원 1박 2일로 처음 왔는데 딸이 신청해가 왔어요. 참 다음에 꼭 또 들리고 싶은 곳입니다. 요 가까운 직지사 절도 있고 요 가족과 같이 한번 가고 싶고 참 좋네요.
또 수도산에 위치한 국립김천치유의 숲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웰니스 관광에 뽑힐 만큼 이제는 김천하면 빼놓을 수 없는 관광 명소가 됐습니다. 김천시는 차별화 된 관광자원을 활용해 잠시 스쳐가는 곳이 아닌 김천의 낮과 밤을 오로지 즐길 수 있는 체류형 관광도시로 변신했습니다. 부항댐과 직지사 권역에는 한옥 숙박시설과 펜션, 박물관 등을 조성해 체류형 관광 인프라를 확대했습니다.
체류형 관광을 위해 사명대사공원과 생태휴양펜션, 수도산 자연휴양림을 운영 중에 있고 더불어 사계절 썰매장, 미디어 아트, 추풍령 관광자원화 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관광객 유치를 위해 스타 마케팅, 여행 전문가 초청 팬투어, SNS 홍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나이트 투어인 직지골 야행 등 관광 상품도 함께 연계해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서 김천을 찾는 관광객이 계속 늘고 있는 상황. 올해는 관광객 20만 명을 유치하겠다는 큰 목표를 세우면서 체류형 관광도시로 거듭난 김천시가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새로운 해법을 제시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최현철입니다.